어우,
오, 사, 삼,
과연 지켜질지.
일. 공격을 시작합니다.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laughs>
사람 욕심은 끝이 없다니까요. 상대도 정크랫 있고.
알겠어.
위, 위로 가요.
어 이거.
저기에
근데 매트릭스 있으니까 뒤에.
뒤에 뒤에 겐지. 우리 뒤에 겐지.
맥크리, 맥크리 메르시 로드호그.
원래 돌아왔네 얘.
어. 매트릭스.
아이고.
아이고.
궁, 궁, 궁 모아야, 모아야 할 석양님이 이렇게 허무하게 가시다니.
뭐야 뭐야 뭐야.
우리 뒤에, 우리 뒤에 겐지.
어, 아니 겐지.
아, 아,
지가 갈고리 빠진 것 같은데?
야, 그럼 조져야지.
아까 갈고리 소리 났는데.
아이고.
<laughs> 더세.
이것은 덫? 이것은 덫? 메카 탔습니다. 어, 모이겠다. 안돼, 안돼. 튀어, 튀어, 튀어.
안돼, 안돼, 안돼. 오.
어, 됐어, 됐어.
오.
어.
오, 살았어, 살았어.
어. 어.
상대편 정크랫에 파츠를 내어주면 안 되지.
지금, 지금 야용님 지금 뒤에 <laughs> 밑에서 혼자 밑에서 야, 야용님 밑에서 혼자 열심히.
밑에 뭐 있는데 밑에.
아, 이제 실꽂아 놓으니까 너라도.
어. 와우.
호그가 팥찌 먹겠어 이러다가 갈고리 빠졌고.
아, 아 죽었다.
아이고, 이런. 어, 깜짝이야. 어휴.
어, 어휴.
왜, 왜 갑자기 일로 왔어요? 아, 올라가려고?
어떡하지?
날라와. <laughs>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습니다.
잠깐만.
제 욕 날리지 말라니까 솜브라 했네.
또 덧치네.
이 층에 메르시 호그 그대로 있고, 계단 쪽에, 계단 쪽 맥크리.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거점을 점령 중이야. 합류할 사람?
지금 야, 야용님 혼자 저기 밑에서.
모두 발사!
시스템 정상 작동.
어? 어?
영웅은 죽지 않아요.
엉?
이미 탄데?
좋아. 아직 팟제 기회는 있어.
의사가 필요한가요?
아, 나는 일부러 저기
전방 보호 거점 점령 중.
안 노리고 던진 거라.
이런 건 껌이지.
이러면 경기가 길어지지.
화물을 호위하십시오.
방어 매트릭스 전개.
화물을 지켜요.
기사님, 차 준비됐어요.
총알 하나도 놓치지 않아.
어?
어.
어? 안 돼. 어우.
다행히 집이, 집이 커갖기라.
응, 그러게.
공격받고 있어요.
깜짝이야. 자꾸 무임승차 하려고 하는데 쟤. <laughs> 막 타는데?
덩치도 커갖고 자리도 없는데.
메카 가동. 전방 보호막 공격 전환. 아니야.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아, 우와!
오!
어, 씨. 야, 너, <laughs> 너 자꾸 이러면 안 되잖아.
아, 미안해, 진짜.
와, 저 토르비욘만, 저 토르비욘만 죽었어도, 와, 씨.
아, 미안해.
와, 또 오인궁 나왔네. <laughs>
아, 미안해, 진짜. 아, 진짜 왜.
아이.
다음, 다음 판 해요. <laughs>
<laughs> 진짜.
아,
무심코 시크하게 딱 던졌는데.
하나도 놓치지 않아.
아, 진짜. 아, 이게 진짜 일부러 하려니까 안 된다.
힐러도.
안 돼. 아.
메르시, 메르시 위에, 메르시 이 층. 메르시 짤.
어우, 깜짝 놀랐네. 아, 씨.
피 백삼십삼.
거기서, 거기서 다 죽냐? <laughs> 어떻게?
또, 아, 죽겠네. 에이. 뒤에 목표, 솔저 목표. 아.
영웅은 죽지 않아요.
자.
오.
시스템 정상 작동 중.
자, 오인궁 나왔으니까 이제, 양님 육 인궁 한번 하면 됩니다, 이제. 예쁘게 모여놓으면. 이때 자리아랑 그거랑 빛을 발하는 시간이잖아.
아이고, 아. <laughs> 이걸 어떻게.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내가 당하겠다. 얘.
자, 도망가자.
아, 꺼, 터졌네.
어.
이거 좋지 않네요.
포타?
응?
적 포탑이 있다고 그랬는데 어딘지 확인 못했고.
도망가자. 아, 토르비욘. 아, 아 이런.
어, 오.
어, 나 방금 졌다.
위치 변환 완료.
아, 오인구. <laughs> 저건 뭐 다시 롤큐에 제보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laughs>
아유, 그 저런 처, 저런 처치 영상 올려야 되지. 아이, 뭐야. 이엠피?
엠피?
어디서 이엠피 혼자 쓰고 있어.
한테?
다시 한번 해보자고.
지금이 기회다!
안돼.
아, 아, 뭐야, 이거. 어우, 호그.
전방 보호막으로 공격 전환.
어, 석양님 죽을 뻔했네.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시동 걸.
호그 잡아라! 내 공덩어리. 어, 뭐야. 공덩어리, 내 공덩어리, 내 공덩어리, 공덩어리.
앞에 적포탑이야.
아, 그 화물 자꾸 날 밀어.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오, 아, 삼인궁
와.
오.
나왔는데 이미 이미 오인궁 나와서 파티를 못 먹네. <laughs> 아이.
짜증나는 포탑을 부숴버렸어.
아, 오인궁만 없어서.
포탑, 포탑. 포탑 갈게요.
갑자기.
젠야타, 젠야타.
초월 쳐졌다. 초월.
영웅은
소리 있어, 화물에.
토르 컷. 끝. 아, 감.
미안합니다. 아.
아, 진짜.
이게 한 판 더 하고 싶어서 그런 거예요, 이게.
<laughs>
최고의 플레이.
아, 진짜.
야.
<laughs>
아, 이게 해놓고 찝찝한 건 뭐야, 이게.
딱 무심하게.
아니야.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거기 토르, 토르비욘 있었으면, 아, 이, 역시 공, 공중에서 터져야 돼. <laughs>